야, 둘이 그네 타는 거야. 주원이 왜 나올 거야? 어, 알았어. 주원이 나가. 주혜는 재밌게 그네 타자. 주혜 여기 봐. 윤주혜. 재밌어? 주혜 재밌어요. 주혜 재밌어요. 뭐라고? 윤주은 물. 알았어, 물 줄게. 잠깐만. 윤주혜, 너 그렇게 앉으면 위험한디? 그럼 나와. 일로 와. 나와. 어. 나와. 오빠 물 주러 가야 돼. 뭐야, 이렇게 앉을 거야? 엄마, 오빠 물 주러 갈 건데. 내려와. 야, 재밌어? 어? 윤재 재밌어? 어, 윤재 그네 타니까 재밌어. 주원이는? 주원이는? 안 탈 거야, 이거? 주혜 너무 재밌게 타는데? 주혜 봐봐. 너무 재밌게 타잖아. 주원이 안 타? 안 탈 거야? 안 탈 거야? 알았어, 잠깐만. 어, 주원이 앞에 기차 탔네?
자, 옆으로 좀 당기고 친구와 함께.
어, 우와, 옆에 친구까지 같이 탔네. 주원아, 주원아, 엄마 빠이빠이.
쟤는 기차 안 탄대요?
주원아, 운전 잘해. 안녕, 안녕. 그래. 주원이 재밌게 잘 타. 잠깐만.
할 거면 빨리 와. 어, 안 탈 거야? 너 그냥 간다.
간다. 잘 다녀오세요. 주원아, 안전운전하자. 주원아, 여기 봐. 엄마 좀 봐. 안 봐?
아들.
어떡해. 윤준! 윤준! 축하해. 우와, 칙칙폭폭 안녕. 주원이 안녕. 우와, 칙칙폭폭, 칙칙폭폭. 주원아, 엄마 좀 봐. 순식간에 가네. 엄마 보지도 않고. 우와, 주원이 잘 탔네. 재밌었어? 내려야 돼, 이제. 주원아, 내려. 내리세요. 주원이 운전 잘했네요. 내리세요.
그거 딱 들고 내리자.
응. 끝날 거야, 끝. 감사합니다 해야지. 안녕. 주원 나오세요. 이제 그만이야.
가자.
그만이야, 나오세요. 여기는 한 번만 타야 돼. 응.
가자.
주원이 안녕. 기차 안녕. 그만 안녕 해야지. 안 해? 알았어. 끝.